안녕하세요. 블루힐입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랠리를 하던 지금 증시가 금리 인하 시기가 늦어질 거라는 어떤 그런 실망감에 확 주저앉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잠깐 반등을 하긴 했지만 내일까지 이어지고 이제 다음 주 초반까지 들어주느냐가 이제 관건이 됐습니다. 근데 계속 이어지던 외인들 선물 매도가 이제 잦아들고 오늘 순매수가 좀 들어왔다는 게 일단은 고무적인데 내일까지는 좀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도 심하게 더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오늘은 제약바이오주 중에서 에스티팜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신약 원료의약품 제조업체이기도 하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CDMO 업체라는 거죠. CDMO는 뭐냐, 위탁 개발 생산하는 업체라는 건데, 특히 이제 RNA 치료제 주원료인 그 올리고와 그다음에 저분자 신약 뭐 이런 것들을 CDMO 하고 제네릭 CMO 사업, 그다음 자체 신약 개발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위탁 개발 생산 외에도 신약 개발을 활발히 전개하고 있는데, 이제 같이 병행하는 이유가 신약 후보물질 기술 수출 시에 이제 원료 의약품 공급 계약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약 개발하는 과정에서 이제 자체 플랫폼 기술을 입증하면 이게 이제 CDMO 수주로도 이어지곤 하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시너지 효과를 위해서 같이 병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올리고 공장 증설을 했는데 생산 능력을 2배로 늘린다 합니다. 그러면 2030년에 이제 올리고 원료로만 연매출 1조가 달성이 가능하다 하는데요. 현재 올리고 그 뉴클레오타이드 생산이 연 1.1톤에서 많으면 3톤까지 가능하다 하는데, 25년에 완공이 되고 이제 증설까지 마치면 이제 세계 최대인 연 2.3에서 7톤까지도 생산이 가능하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연매출 1조가 가능하다는 이유가 이제 그 차근차근 그 시장이 개선되는 것 따라서 그렇게 추정을 하는 건데요. 이제 올리고 시장이 21년도에 9.7조 수준이었는데 그게 28년에는 30조 수준까지 커진다 하니까 제법 메리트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신약 개발을 하고 있는 것 중에서 에이즈 치료제가 이제 복수 기술 수출 협상 중이고 일부는 물질 이전 계약도 체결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에이즈 치료제가 이제 효능이 굉장히 압도적이라 합니다. 그리고 내성 문제도 해결이 됐고, 그래서 많은 해외 제약사들이 러브콜을 하고 있는데, 이 비촉매 활성 부위를 타겟해가지고 그 내성 발생이 드물고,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빅파마들이 이제 도전했다가 실패한 약물이기도 한데, 그 부분에서 이제 에스티팜이 성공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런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에이즈 치료제가 이제 올해 5월 미국 임상 2회 이상 종료 예정인데 상당히 그런 점에서 가능성이 크고 신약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제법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퓨리오젠하고 레진 상용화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는데, 이제 그 바이오 의약품 정제용 그 레진 생산 업체인 퓨리유전에서 이제 그 레진을 공급받아 가지고 유전자 치료제 및 mRNA 치료제, CDMO 및 신약 개발에 적용을 하게 되면 이제 전반적으로 서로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리고 핵산 원료 의약품 공급업체 이제 연내 허가 가능성이 커진다 하는 건데, 이제 이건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가 아니고요. 뭐 노바티스라든가 바이오젠, 제론, 아이오니스 등 그냥 국제 이제 글로벌 빅파마 등에서 개발 중인 치료제들이 이제 신약 허가를 얻게 되면 그 이제 원료 올리고 핵산이라든가 특화된 이 원료 등에 대해서 매출 증대가 기정사실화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뭐 비밀 협약 때문에 뭐 그런 그 원료 제공하는 그 계약 자체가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이제 세계 최초로 RNA 뭐 치료제 등장 기대감도 크고 그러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매출로도 이어지고, 이제 물론 지금 매출도 좋습니다만 더 이제 훨씬 더 비약적인 매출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작년에 그 올리고 핵산 치료제 전용 신공장도 또 반월 캠퍼스에 준공했는데 글로벌 3위 수준 생산 능력을 구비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게 지금 주봉인데 이제 기술적으로 보시면 그 코로나 이후에 쭉 상승했던 그 이력이 이제 백신 위탁 생산을 한다는 뭐 그런 소식 때문에 상승을 하다가, 그리고 또 이제 21년 고점을 찍었을 때는 이제 mRNA 백신 플랫폼 기술 관련해서 그때 또 이제 대체적으로 백신 업체들이 주목을 받았었던 그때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 2년 동안 하락을 했는데 이제 가격 및 기간 조정 거의 마무리되는 단계고요. 이제 하락 추세의 끝에서 이제 이평 밀집 구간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고점 대비 지금 반토막도 더 나 있는 상태인데, 이제 나중에 기술적인 반등만 나온다 그래도 이제 이 절반까지가 10만 원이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가장 강한 저항이 있는 라인은 12만 원 조금 안 되는 자리이긴 한데, 이제 어디가 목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적어도 10만 원까지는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지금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어떤 그런 기대감이나 흘러가는 걸 봐도 CDMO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잘 나와 있진 않은데 주봉상의 장기 이평 그 390선, 390주선 지지 구간이 거의 현재 6만원대 요 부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연봉으로 딱 봐도 16년 그 고점, 상장된 그 해의 고점 저항 구간 지금 거의 그 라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라인만 지지해 준다면 현재 구간 지지 체크만 잘하면 이제 수급 유입되는 거 보면서 분할로 접근 대응이 유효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 매매 대응 코멘트를 드리자면 6만원 부근부터 이제 분할로 매수하셔가지고 1차 8만, 2차 10만원으로 대응하시되 수급 여부 및 그다음에 실적 개선 등 감안해가지고 그 이제 이슈가 타는 걸 봐서 장기적으로는 이 고점 찍었던 15만원까지도 도전해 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연봉은 지금 이게 16년 상장했던 그 해 지금 고점 부근인데 지금 이 라인을 코로나 때 강하게 돌파하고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강하게 돌파한 이후에 그 라인을 계속 지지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도 저점이 그 라인이었고 현재도 지금 그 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라인을 계속 거래는 줄어들고 있고 이제 더 이상 밀리지 않는다면 이게 아주 강한 지지 라인이 될 것 같고, 여기서 강하게 양봉 하나 딱 올리면서 반등해 주기를 그렇게 기대해 봅니다. 물론 시간은 좀 걸릴 수 있겠지만 결국은 여기서 더 밀리지 않고 빠지지 않고 자리만 잡아준다 하면, 버텨준다 하면 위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성공 투자를 빕니다. 감사합니다.